알겠습니다. 그리고 인사청문회 좀 여쭤볼게요. 지금 국민의힘에서는 세 명의 그 장관 후보자들을 어, 지목하고 있고 오늘부터 이제 낙마순위를 정해서 가는 것 같은데, 예, 오늘 일 순위는 이제 그 강선우 여가부 장관 후보자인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리고 이제 정동영 통일부 장관 후보자 같은 경우에는 이제 태양광과 관련된 그 배우자 문제 지적하고 있고, 그리고 또 이진숙 교육부 총리 후보자에 대해서도 여러 가지 논란 의혹이 있는데, 여당 내부의 기류는 어떻습니까? 민주당 내부에서는 이 세 후보자에 대해서 좀 어떤 판단을 하고 있어요?
네, 청문회도 아직 거치기 전이잖아요. 그래서 어, 어찌 되건 간에 문재인 정부의 어, 큰 그림으로서 이제 각각의 조각 이제 고민해가지고 어, 대통령께서 어쨌든 지명하셨고 그 부분에 있어서 이제 장단, 아, 아, 제가 뭐라고 했나요?
음. 이재명 정부. <laughs> 문재인 정부.
아, 네. <laughs> 이재명 정부에서 네.
<laughs> 익숙해, 익숙해. <laughs>
한때는 이재정 정부라고 한 적도 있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예.
<laughs> 네.
그래서 어, 지명을 하셨는데 장점과 단점은 누구에게나 있겠지만 만약 그것이 국민의 눈높이에서 어떤 지정들이 어, 받아들여질 것인지 아닌지는 또 청문회 과정을 통해서 살펴야 되는 겁니다.
음.
이 주 한번 지켜보시죠. 그리고 또 후보자가 서면으로 이렇게 공방이 이루어지는 것과 어, 판사도 판단할 때 그렇거든.
네.
직관한다라고 얘기하거든.
음.
재판을 직관한다. 후보자의 말 그리고 후보자가 묻는 말들에 대해서 즉답하는 과정에서 이루어지는 그런 공방들이 진실을 또 드러냅니다.
음.
그리고 또 억지로 된 어떤 공방들이 후보자를 밀어붙일 때는 국민이 또 납득하지 않고요.
네. 음. 네.
그래서 이루어지는 청문회를 한번 지켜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그러고 난 뒤에 순위를 전해야죠. 뭐 미리 뭐 순위를 정할 수 있는 건가요? 야당으로서는 사실 본인 당 추스리기도 바쁜 와중에 또 야당 역할도 해야 되고 고민이 많으실 걸로 생각됩니다만은 숫자로 정해놓고 할 수 있는 게 아니니까요.
예. 음.
청문회 준비에 충실해 주시고 과정에서 국민을 설득하십시오.
네.
네.
음. 그러니까요. 많은 언론들이 어쨌든 새 후보자와 관련해서는 뭐 강선우 후보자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갑질 논란이라고 해야 되겠죠.
음,
뭐 보좌진 교체 횟수, 뭐 여러 가지 이슈들을 좀 문제로 삼고 있어서 여당에서는 그러면, 어, 다 통과시켜야 된다라는 판단을 하고 계십니까?
음. 아직 저희는 어떤 판단이 아니라 어, 지명을 존중하되 국회 내에서의 어, 그 동의 과정, 아니, 그 국회 내 청문회 과정을 충실하게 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는 거죠.
음. 네. 음. 네.
오늘이 첫날이고 아직 진행되지 않았으니까 그 정도로 가름하되 이미 한 해명에 대해서 또 부족하다고 생각되는 부분들이 있다면 어, 그 부분에 대해서 또 청문회 과정에서는 단, 다시 되묻겠죠.
음. 네. 네. 음. 음.
거기에 후보자의 답변 그리고 또 청문회 당일이라도 서류가 준비돼서 또 전달이 되거든요. 그 과정을 저희도 지금 주목하고 있습니다.
네네. 음. 예. 어제 이제 진성준, 어, 전략, 아, 지금은 정책위 의장이죠.
네.
어, 한 텔, 텔레비전 프로그램에 출연해서, 어, 소명이 되면 모르겠지만 소명이 안 되는 부분에 대해서는 그, 그냥 넘길 수는 없는 거 아니냐라는 말씀을 좀 주셨어요.
네, 뭐 너무나 원칙적인 말씀인데 흡사 그 언론을 딱 보면서 어, 뭐지?
예.
그럼 우리끼리야 진성준 선배라고 하니까 어, 우리 진성준 선배가 이런 게 판단을 하신 것처럼 비춰지는 제목 기사였어요.
예. 예. 예, 예, 예. 네.
근데 보니까 이제 원론적 수준의 말씀이셨던 거죠.
음.
음, 다시 이야기해서 무조건 방어만 하는 것이, 어, 능수가 아니라 우린 청문회 과정을 형해화시키지 않는 한도 내에서 국회 판단을 존중하겠다라는 그런 말씀으로 전 들리고 저 역시 기본적으로 같은 입장입니다.
음. 음. 네. 네, 알겠습니다. 어, 위원장님, 뭐 인사청문위원회 위원장을 맡으신 거죠, 지금?
네네. 네네.
네, 하나. 예.
네, 오늘도 지금 방송이 마치면 아홉 시 반부터는 김상환 헌법재판소장 인사청문회가 진행되고요.
음. 네.
바로 연이어서 열 시부터는 정동영 통일부 장관 인사청문회의 네 번째 주자로 <laughs> 나서게 되는데, 어, 김상환 헌법재판소 소장 인사청문회 특위의 위원장을 맡게 됐고, 그건 다음 주 월요일에 진행이 됩니다.
네. 예. <laughs> 예.
워낙 뭐 대법관 당시부터 소수자 약자를 위한 진일보한 판결을 많이 내셨던 분이고, 법원 내에서도 어, 인품에 대해서조차도 어쨌든 정평이 있는 분이기 때문에 인사청문회 과정은 향후 가야 될 정말 마지막 민주주의 대한민국 헌법의 보루로서의 헌법재판소장의 어, 어떤 위치의 무게감을 우리 국민들이 다 같이 보는 자리가 아닐까, 그 가치에 대해서 다시 되짚는 날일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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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의미가 있는 게 육 년의 임기를 풀로 채우는 최초의 헌법재판소장 청문회입니다.
어.
네네.
예. 어.
그래서 그 과정들이 헌법재판소장은 헌법재판관 중에 임명된다 다기보, 다라는 규정 때문에 남은 임기에 한해서였는데, 지금은 향후 육 년간의 마지막 보루의 헌법재판소의 모습, 저희가 지난 겨울 거리의 시민의 목소리에 헌법에 합당한 목소리를 보여줬던 헌법재판소의 권위 다시 한번 확인했잖아요.
음흠. 네.
그 수장을 다시 뽑는 겁니다.
음.
너무 오래 공석이었어요.
음.
네.
그러네요. 지금 생각해 보니까 문형배 헌법재 재판소장도 대행이었잖아요.
네네.
예. 그러니까 이번에는 온전하게 소장, 네, 대, 대행 뭐 이런 거 아니고, 어, 김상환 헌법재판소장에 대한 인사청문회 위원장을 맡으셨고 오늘 준비, 준비기일이라고 해야 되나요?
네. 네. 네네네. 인사청문회를 실시하기 위해서 증인 신청부터 시작해 자료 제출 요구를 위한 국회 의결이 필요합니다.
예.
그래서 상임위 의결을 하기 위한 준비 기일과 비슷한 거예요.
음.
예.
아, <laughs> 예.
그런 청문회가 있고 일주일 뒤에.
있고. 예.
네.
그 다음 주 월요일 날 이제 헌법재판소장에 대한 인사청문회가 있다.
네.
소수자 약자에 대한 그 아주 진보적인 판결을 하셔서 어, 보수적인 국민의힘에서는 또 굉장히 예, 예.
네. 음. 그런 걸로 흠집 잡기도 했죠. 예, 지난번 대법관 인사청문회 당시에도 그랬고 이번에도 예상이 됩니다마는, 어, 여튼간에 그게 각자의 가치라면 또 국민 앞에 드러낼 필요는 있지만 그 과정에서 좀 눈살 찌푸린 일은 없었으면 좋겠고요.
음. 음. 음.
어, 김상환 후보자 청문회만이 아니라 오늘 또 정동영 후보자 청문회도 이루어지거든요.
네. 음.
이 과정에서 저는 이제 뭐 제가 드릴 시간이, 말씀드릴 시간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네네.
음. 예. 예. 충분합니다. 예.
아니, 검증을 빌미로 해가지고 어, 지난 주말 과정에서는 그 후보자의 집까지 사실상 무단 침입하는 그 시골에 집이 있으신데, 어, 좀 후보자가 연배가 있으시다 보니까 꼭 그 연배에 이제 비슷한 연배 사모님이 혼자 계시는 곳이거든요.
음. 음. 네. 음.
시골집에.
어.
거기를, 어, 국힘에 지금으로서는 뭐 아마 김기현 후보, 아, 김기현 위원회, 어, 김기현 의원의 보좌관으로 추정되는 분들이 무단 침입을 하시고 그런 일까지 있었어요.
네. 예. 어.
검증 좋고 권리 존중합니다.
예. 음. 뭘 찾기 위해서 그 집에 간 거예요?
그렇지만 뭐 그 집과 관련된 여러 가지 법 위반 사실을 조사하겠다는 것인데, 우리가 가진 권능이 담, 이제 담장이라고 하는 거는 뭐 물리적 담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들어갈 수 없는 부분, 사적인 사유지까지 함부로 넘어 들어가서 사생활의 평온함을 침해할 권리까지 우리에게 있지는 않습니다.
보좌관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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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어.
우리가 수사를 하는 사람들이 아니잖아요.
예. 그렇죠.
수사를 하더라도 강제 집행을 할 때는, 강제적인 수사권을 행사할 때는 법원의 허가가 필요해요.
네. 음. 네.
적절히 하셔야 됩니다. 통제 권한을 남용하는 것도 범죄입니다.
음.
저는 이 말씀을, 어, 꼭 오늘 청문회 과정에서도 드리려고 했는데, 어, 딱 보니까 오늘 제가 네 번째 타자라고 했잖아요.
예. 예. 음. 네 예. 예.
세 번째가 김기현 의원이시더라고요.
아 의원님 바로 앞이.
네.
예.
네.
예.
근데 좀 자중하시고 그런 방식 자체 국민이 동의하시지 않는다는 거 아시고, 어, 질의, 어, 정말 눈살 찌푸리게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음. 음. <sighs> 자택에 무단 침입까지 해서 찾아내 근데 그렇게 무슨 수사관도 아니고 영장을 가지고 간 것도 아닐 텐데 그게 뭐 경우에 따라서는 그 범죄적 사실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음. 맞습니다.
예.
하다못해 민간인 사찰이라고 할 때요.
예.
그 사찰이라는 것은 한 명을 이제 계속 쫓아가면서 일상을 살펴보다 이런 것들도 사찰이에요.
예. 음음.
그래서 권한 내의 행위인지에 대해서는 되게 엄정하게 봐야 된다고 봅니다.
음.
국회 국정감사 권한, 어, 보좌진들이 그것을, 어, 보조할 권한, 그까지 허용했을까요?
네.
좀 과했다는 생각이에요.
음.
그리고 사생활, 예전에 우리 조국 장관 청문회 당시에 그 앞에 진치고 있었던 거 기억나잖아요.
음. 그러니까요.
뭐 누구든 간에 이제 검증을 이유로 해서.
예.
근데 뭐 하다못해 뭐 짜장면 배달부에게까지 취재를 했던 그때 상황처럼 지금 그 시골집 앞에 그 국회 보좌진들이 가서 그 혼자 있는 배우자 얼마나 공포감이 들었겠어요.
음음. 그러니까. 네. 음. 음.
그런 상황까지는 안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음. 그 예.
자료 제출 요구하시고, 어, 정당한 권한 내에서 감사하십시오.
음. 참 이 뭐 태양광 관련된 그 서류를 찾아보고자 하는데 가서 사모님 깜짝 놀라셨겠네요.
어, 지금 사모님이 거의 식사도 못 하시고 뭐 롤요제라고 하면 되게 평온한 단어인 것 같아요.
예. 어.
정말 그 정도로 사실은 저희한테는 굉장히 필요한 인재시고, 어, 재선, 그러니까 재선 통일부 장관, 지금 이 모멘텀에 얼마나 필요한 역할을 하실 분인데 어, 이분에 대해서 이분의 행, 이제 이런 행보들에 대해서 기꺼이 응원군이 되어줘야 될 가족이 위기감을 느끼고 있다, 불안함을 느끼고 있다면 이분은 어떻게 그 일을 또 하시겠습니까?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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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겠 음.
예.
아니 근데 국민의힘이 이렇게까지 하는 이유는 뭐라고 생각하세요?
그, 어, 그렇죠.
내부가 어떻답니까? 예.
내우와 내환을 외환으로 돌리고 싶어하는 아주 어, 얕은 수가 선택하기 쉬운 수긴 한데요.
아. 예. 예.
그리고 김기현 의원님 정도면은 어쨌든 다선 아니십니까? 여러 가지 직도 역임하시고 그러면 어, 사실 뭐 아니 지금 뭐 감사위원으로서의 역할도 충분히 하셔야 되는 건 마땅하지만 저기 내환부터 먼저 들여다보시죠 싶은 생각이 문득 듭니다.
그렇죠. 예. 예. 음. 음.
그 정도 적극성을 띠고 국민의힘에 메스를 댔으면 네 어떨까요?
아. 음.
<laughs> 그 생각도 해봅니다.
<laughs> 예.
아무튼 오늘 지켜보고 있습니다. 우리 김기현 의원님도 제가 지켜보고 있습니다.
예. <laughs>